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빈병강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일본 갔다 와서 이제 또 새로운 영상 올라가는 거죠. 오늘 해볼 거는요, 어, 제 유튜브에 조금 나왔던 친구들 두 명 있어요. 커플인데 어, 이 두 친구들이 이제 운영하는 채널도 있고요. 음, 같이 여행도 많이 다녔던 이 커플이 저한테 소개팅 자리를 좀 주선해 줬습니다. 그래서 소개팅하러 가요.
안 気持ち?
제가 근데 소개팅을 할 건데 문제는 제가 구십구 년생, 스물일곱 살, 이십칠 년 동안 뭐 소개를 받아본 적이 이제 없는 것 같아. 뭐 꽈팅이니 이런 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긴장이 또 되기도 하고요. 한번 이동해 볼게요. 외국 말고 한국에서 딱 이거 들고 얘기하려고 하다 보니까 말이 안 나온다. 쳐다보는 그 눈, 시선 너무나 부끄럽게. 뭐 어쩌라고요? 저쩌라고요? 자, 여기 앞에 있는 두 사람이 저희 소개팅 자리를 주선해주는.
아, 예, 안녕하세요.
응.
그래도 멀끔하게 하고 오셨나요?
어?
멀끔하게 하고 오셨어요?
집에 굴러다니는 거.
아, 좋은데요?
응. 그래서 오늘 무슨 소개팅이에요?
오늘 아바타 소개팅이에요. 요즘 어떻게 지냈어?
요즘 이제 일본 갔다 와서 산소 낭비하면서 <laughs> 백수처럼 지내고 있지 뭐.
소개팅 해본 적 있어?
소개팅 나 진짜 한 번도 안 해봤어. 진짜 한 번도 안 해봤어. 나이도 무슨.
일단 형을 공이 년생으로 소개할 거야.
응.
좀 안 돼.
아 그래? 공이 년생으로 소개할 거라고?
어.
공이면 몇 살이지?
공이면은 스물넷.
스물넷? 스물넷? 근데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스물넷.
스물넷. 공일 년생이가 스물넷이고 약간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응. 이상형? 이상형은 일단 좀 얼굴 이상형 아니면 성격 이상형?
둘 다.
일단 얼굴로는 조금 귀여운 면이 있었으면 좋겠어. 어, 조금 귀여운 면이 있었으면 좋겠고, 약간 추?
연예인으로 예를 들면
응. 아니면은 뭐 초단? <laughs> 아니, 그러니까 얼굴이 그렇다는 거지.
초당. 오케이 오케이. 아, 완전 오늘 소개팅 분들 비슷해.
응. 진짜?
어, 초단 뺨쳐.
진짜?
어, 장난 아니야.
진짜 치고 온 거 아니야, 뺨을?
<laughs> 장난 아니고. 아, 근데 형 보면 진짜 첫눈에 반할 수도 있어.
어, 신대로 해도 괜찮다. 깜짝 놀라?
장난 아니야. 진짜.
아니, 아니 이렇게 기대컨 그 다 뚫어버리고 지금 이렇게 해도 괜찮아?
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진짜로? 아, 근데 그분들이 그냥 내가 너무 별로라서 그런 거 하면 어떡해.
아, 전혀 상관없어. 뭐 하면 그거는 이제 어, 형의 재량인 거지.
아쉬운 거지 뭐. 응, 아쉬운. 그치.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아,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영학부 재학 중인 공이 년생 김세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경영학부 재학 중 공이 년생 김세중입니다.
네.
저는 경영학부 공삼 년생 정일우입니다.
어? 네.
저는 자율 공육 년생 강다현입니다.
공명 다현님.
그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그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이상형, 저는 좀 어, 잘생긴 사람 좋아하고 좀 잘해주는 사람 좋아해요. <laughs>
저는 귀여운 사람 좋아해요.
오, 오.
난데?
난데?
어떤 부분이 난데요?
잘생긴 사람부터 귀여운 것까지?
잘생긴 사람부터 귀여운 거까지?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혹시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취미 저는 카페 가고 사진 찍고 이런 거 좋아해요.
뭐 음료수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음료수 드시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
아?
아, 다, 다현님은 혹시?
저는 음, 산책하는 거 좋아해요.
아니, 음료수 뭐 드시고, 뭐 드시고 싶냐고요?
아, 음료수 뭐 좋아하세요?
아, 아, 자몽에이드.
자몽에이드.
네.
아, 제가 그럴 줄 알고 웨이터!
제가 그럴 줄 알고. 웨이터? 네. 제가 그럴 줄 알고 이렇게 음료수를 준비했거든요.
혹시 제 이상형은 안 궁금하신가요?
혹시 제 이상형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아, 궁금해요.
제 이상형은
어, 제 이상형은 핑크색 셔츠에 청바지 입은 사람이거든요.
핑크색 셔츠에 청바지 입은 사람을. 혹시 연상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많이
혹시 연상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엄청 좋아해요.
연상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좋아요. 네.
다현님 혹시 말을 할 줄 아시는 거죠?
다님 혹시 그 말할 줄 아시는 거죠? 말이 없으셔가지고.
그러면 혹시 다현님은 남자한테 좀 설레는 포인트가 있나요?
혹시 그럼 다현님은 네네 아니 남자한테 설레는 포인트가 있으신가요?
제가 설레는 포인트요?
네.
<laughs> 어, 딱 진지한데 제가 보기에 귀여워 보일 때?
정색 정색.
아, 내가 오 귀여우시네요.
어, 너무 부러워. 어디가?
그럼 혹시 이루님은 남자한테 설레는 포인트가 있으신가요?
혹시 이루님은 남자한테 설레는 포인트가 있으신가요?
저는 좀 뭔가 이름 불러줄 때?
이루야.
<laughs>
이루야.
그런 톤 말고 다르게 해보시겠어요?
아, 그럼
이루야!
이루야!
오빠 거 할래?
오빠 거 할래?
뭘, 널, 노빠꾸를 해요?
오빠 거 할래?
그 제가 장기가 하나 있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clears throat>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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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기가 하나가 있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네.
진행시켜!
진행시켜! 진행시켜! 어. 또 않지만 남도일 성대모사를
그러면 남도일 성대모사 한번 다시 보여줘.
오.
주말인가요? 주말인가요?
아, 이게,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저
뭐라고, 뭐라고 하신 거예요? 주말에.
네. 주말인가요?
저희요?
이루님 혹시 장기 있으신가요?
네, 이루님 혹시 장기가 있으?
마인크래프트 아세요? 걔, 거기 나오는 애들을 좀 잘 따라해요. 주민 소리 보여드릴게요.
네, 좀
<clears throat> 흥.
아, 이거 진짜 똑같거든요?
그럼 다현님은? 네.
넘어갈게요.
저는 네.
넘어갈게요. 네.
왜 저만?
다현을 만나고
다현을 만나고
아, 왜?
이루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이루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다현을 만나고
다현을 만나고
이루와 마주보며 숨을 쉴 수 있어서.
이루와 마주보며 숨을 쉴 수 있어서 이루와 마주보며 숨을 쉴 수 있어서.
어, 어때요? 저 잘 부르죠?
어, 어, 어때요? 괜찮은 거 같나요?
저희 이제 너무 아쉽지만 선택의 시간이 된 것 같아서
저 이제 너무 아쉽지만 이제 선택의 시간이 된 것 같아서 혹시 눈을 좀 감아주실 수 있으신가요?
눈을 좀 감아주실 수 있으신가요? 제가 마음에 들었다.
제가 마음에 들었다.
엄지손가락을 높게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엄지손가락을 높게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소개팅 아바타. 제가 한 입장에서는 그냥 진짜 망한 느낌? 이걸 영상으로 쓸 수 있을까? 좀 못 쓸 것 같거든요? 최대한 한번 사용해 볼 거긴 한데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되면 되는 대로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소개팅이라고 구라쳐가지고 날 여기까지 오게 한 소용돌이.
뿌이.
거짓말 실력은 없는데.
맞아요. 소개팅이죠. 이게 뭐예요?
우리 소용돌이 채널도 제가 나오는 게 많이 있으니까요. 근데 업로드 속도가 진짜 많이 느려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그럼 잘생기신 분이 오셨네. 나 진짜 걱정 많이 했는데.